다산박물관에 왔습니다.
벌써 거기 갔다 온 거야? 오, 맞네. 선발대네.
다산박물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장에서. 입장 전시실. 우리가 아까 뭐라 그랬지? 뭐라 그러면 된, 한번 들어갔다 오네. 공민자 유사의 하희민 상의대성 유살인 외조성 유살이외형.
해설 들으면 훨씬 이해도 해달라 그래야지. 이 사람 봉급 받고 하는 그래.
주셨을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에요?
전혀 안 해봐. 전혀 백지.
아니. 한 10분 들었어요.
일부 들었어요. 일부 들었어요. 아, 거기도 해설사 있었어?
그 거짓말하면 안 돼요.
연세 좀 드신 분이 <laughs>
내가 금방 통화했는데. <laughs> 자요, 정약용 선생님은 다산 초당이 강진군에서 네 번째 유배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박물관입니다. 선생님의 유물을 전시해 놓은 공간이죠. 그래서 선생님은 어렸을 서울에서 오셨다고 하니까 남양주 몇 번씩 갔다.
그렇죠. 알죠. 맞아요. 묘지가
한 달에 한두 번 가요, 거기.
그럼 잘하시네요.
두물머리 거기. 맞아.
예비사.
아, 자꾸 딴소리 좀 하지 마. 이야기 좀 듣게 하고.
아, 거기만 가지 말고 거기 정약용 선생님이 어렸을 때 공부하러 갔던 수종사 아시죠?
수종사.
거기 남양주에 가면 수종사 있어요.
네.
거기 정약용 선생님이 어렸을 때 갈 때.
절에 갔어요?
예. 거기 절에 가서 말에다 책을 싣고 거기 올라가서 절에서 공부를 하셨다고 합니다. 아까 다산 초당에 가가지고 천일각에서 강진 바다 보고 오셨나요?
예.
네네네.
보고 오셨으면 어떠던가요?
좋던데요. 중간에 섬 하나가 그냥
소나무가 엄청 많고 공부가 잘 안 됐다.
제가 <laughs> 왜 얘기를 했냐면
모든 실험을
사진까지 찍었어요.
우리 남한강하고 한강이 만나는 지점이 두물머리잖아요.
네, 그것도 싫어요.
그래서 선생님의 거기 갔다 묘도 갔다 오셨다 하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거기 선생님의 이렇게 학장묘에 올라가시면 한강이 보여요.
음,
그래서 그때 우리 거기는 멀리 보이고 여기는 가까이 보이고, 그래서 선생님이 굉장히 고향에 두고 왔던 부인, 아이들, 형님을 생각했던 그런 공간, 또 흑산도로 유배 가셨던 박제 형님을 그리워했던 그런 공간입니다.
음, 음.
그래서 75년도에 천일각은 강진군에서 새로 지어놓은 곳입니다. 선생님은 어렸을 때는 아버지가 스승으로 삼고 성우 이익 선생님의 책을 보고 독학으로 공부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열심히 해가지고요, 21세에 중강시험에 합격을 해가지고요, 이제 나도 뭐랄까요, 사회를 위해서 일을 할 수 있고 또 다른 선비들도 성균관에 들어가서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다고 굉장히 포부를 갖고 있죠. 그때 처음으로 정조 임금님을 만납니다. 그때 합격을 했던 신하들을 궁에 들어오라고 해서 가니까 정약용 선생님이 그냥 들어간 게 아니라 중용 강의라는 내용을 가지고 가서 정조 임금님 앞에서 얘기를 했답니다. 정조 임금님이 생각했을 때, 아, 이렇게 어린 신하가 똑똑한 놈이 들어왔구나 그러면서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 당시에 매달 시험을 봤다고 합니다. 시험을 봤는데 정약용이 1등을 했대요. 그래서 맨날 궁에서 번호 책을 선물로 매달 드렸다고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선물을 줄라는 게 없었대요. 그래서 술을 선물을 드렸답니다. 그래서 정약용 선생님이 저는 술을 못 먹는다고 하면서 거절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정조 임금님이 화가 나가지고 궁 안에서 연못이 있다고 그래요. 거기에 하루 종일 유배를 보내버렸답니다.
술 안 먹었다고?
그래서 예. 그 후로는 원래 정약용 선생님이 술을 못 드셨답니다.
나쁜 놈이네.
정조 임금님은 술을 진짜 잘 드십니다. 그 후로 정조 임금님하고 술을 먹는데 한 잔만 먹어도 취해가지고 그냥 궁에 뻗어버렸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쭉 그 후로.
음.
술을 계속 먹다 보니까 술을 많이 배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28세에 정시에 합격을 합니다. 정시에 합격을 하니까 정조 임금님이 아, 그래도 잘했다 그러면서 숙제를 내줘요. 배다리를 세우라고 합니다. 다리를 건설해라고 하니까 진짜 건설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정약용 선생님의 31세에 아버지가 돌아가세요. 아버지는 진주 목사를 하시고 계시면서 돌아가십니다. 옛날 지금은 시모살이를 많이 안 해요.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 당시에는 대부분 시모살이를 했습니다. 그때 시모살이를 살고 있으니까 정조 임금님이 그랬답니다. 너만 그렇게 편하게 있을래? 숙제를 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숙제를 내주고 쭉 있다가 정조 임금님하고 일을 한 10여 년을 같이 하면서 지냈는데 이제 형조 차기까지 제수를 받았어요. 그 후로 정조 임금님도 돌아가시죠. 1800년도에. 그래서 정약용 선생님은 1801년에 강진에 유배 오셔가지고 한 18년 동안 유배 생활을 하시면서 다산 초당에서 600여 권이라는 책을 저술했던 공간이고요.
아이씨.
맨 아래 보이시죠? 여기가 선생님 썼던 책들을 이렇게 나열을 해놨어요.
음. 음.
여기 중간에는 선생님이 지냈던 얘기들을 했고요. 그래서 고향에 돌아가셔가지고도 18년을 더 계시다가 75세에 돌아가십니다.
음.
그 당시에 장수를 하셨죠. 그래서 고향에 가가지고도 어쩌면은 나를 불러주겠지. 나라에서. 근데 한 번을 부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유자적하면서 또 이곳에서 다 저술을 하지 못했던 그런 책들을 저술하는 기간으로 해가지고 생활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선생님은 해넘 윤씨가 어머니입니다. 아버지가 해넘 윤씨하고 결혼해가지고요. 아들 셋을 낳고 딸을 하나 낳았어요. 그리고 나서 저기에는 쭉 보시면 가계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고단에 가시면 고산 윤선도의 후손이었던 윤두서의 손녀딸이 다산 선생님의 어머니입니다.
윤선도.
그래서 이 안에 쭉 둘러보시면 선생님의 유품이 있고요. 한비첩도 전시가 돼 있고요. 그런 모습들을 보시면서 영상도 나오니까요. 보시고 거기 길 잊어먹다 하지 말고 요 커튼 제끼면서 바닥에 보면 화살표가 있어요. 그거 쭉 따라서 다 보고 저쪽 반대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시간이 없다고 빨리 오시라고 하니까 제가 못 따라가겠어. 그러니까 알아서 쭉 보고 오십시오.
알았으죠? 예.
연락 왔는데 탑승해야 된대.
수고하셨습니다.
한 5분 안에 가서.
5분 안에 다산의 가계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1세 윤종 시조, 16세 호산, 18세 시윤, 22세 재원, 23세 약현, 24세 딸.
네, 얘는 그러니까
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서학을 접는 미니추어가 있네. 미니추어. 자, 미니추어하고 미니추어가 되어 있고, 서학을 접하다라는 천주시대 7극이라는 다산과 천주교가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기 전는 스타일과 비슷해.
자, 봅시다. 정조의 총애를 받았다. 종칠품의 기둥직장으로 벼슬하기 시작했다고 나옵니다. 목민심서. 예, 목민심서에 대한 글이 있습니다. 목민심서. 백성들의 의견을 존중하라. 부모의 마음으로 벼슬을 베풀. 동영상? 아, 찍어줘야지.
3초짜리.
아, 찍어줄게.
화성이
자, 정조의 죽음에 대한 슬픔. 자, 정조에 대한 죽음의 슬픔. 다산의 유배길에 대한 그림도 나와 있고,
2조 500년이라고.
보은산방, 다산초당. 다산박물관 본 소감을 한마디 하실래요? 예?
아, 나는 공부 많이 했지, 다산에.
다산에 대해서? 예.
설명 안 되고, 대충 다. 네가 보는 게 눈으로 보는 게 지금, 실물로 보는 게 지금 공부를 엄청 했지, 이 사람은.
강진에서 다산이 그린 거예요? 그렇구나.
아, 한국의 그 목민심서 그거 하나는
그러니까 우리 KBS 직원 중에 뭐 다산 이 연구회 박사학위를 받은 친구가 있어.
전 세계로 치면 전 세계 바이블하고 그다음에 불경하고 마호메트성 그거 다음으로 한국에서 유명한 거는 다산 목민심서다.
예.
두 번째 체계적으로 다 쓴 거.
다산 목민심서.
이거 다 찍었어요, 나는.
이거 다 찍었네? 자, 나가서 하자.
나와서
자, 나가서 하겠습니다.
5초짜리 찍어, 5초짜리.
자, 이거는 뭐야? 아, 영상 관련이네. 박연비라고 써 있어. 네, 박연비. 자, 다 됐습니다.
유배지 강진과 고향 마재.
40세에서 57세
정약용 유배 노정도와 시라는 게 있고, 서구 사춘 하담, 장기 한양 금강 나주 율전 강진까지.
그게 간혹 진품이 역시 전시돼
딸에게 보낸 시편지, 매화병 제조.
네.
아,
자, 이쪽으로 보십니다. 선생님 국문과 나오셔서 맞춤 다니셔서 잘하신다 그랬지?
실학박물관 등. 자, 일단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다산박물관을 보고 난 뒤에,
박물관 나오고 요 저까지 걸어갈 동안만 찍으면
자, 우리 또 귀한 분 본인 소개 좀 하시고요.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제 이름은 최흑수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정태석 씨. 진짜 이렇게 만나서 칠순 우리 그 여행 기념을 이렇게 온 것을 무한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우리 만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아, 칠순 멘트를 하셨네요. 아, 다산 이쪽 정약용 박물관은 노코멘트 하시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